야스킹 집사 딸내미 방탄꼭지를 떼쫑. 그게 말이야, 요거를 떼면 이제 19금을 넘어서서 어쩔 수가 없는데 말입니다. Porkin의 15금, 집사 낙서 컬렉션, 이걸 보고 그거를 해주도록 합시다. 이걸로 봐달라 이 말이야! 다키스트 포르킨. 자, 가장 어두운 던전 1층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어두운 던전 1층 노장식으로 왔어요. 근데 아마 타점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타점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조합으로 일단 오기는 왔어요. 일단은요. 네, 일단은요. <laughs> 그래서 잡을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플레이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근데 1열에서 시작하니까 연거리도 챙겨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겠네요. 자, 키오 포아포아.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진짜 매우 무섭다. <laughs> 야, 노장식으로 1층 이길 수 있냐? 아, 광희는 4열에서 못 쓰는구나. 가죠?
Once again, the stars are right, and the manor sits at the very epicenter of cosmic unrest. Cultists rally to their twisted idols, and great gongs sound in anticipation of the coming sacrifices. Far below, life-laden shadows pulse to the unrelenting rhythm of a beating heart.
자,
The blood of the fallen flows ever downward along these titan spires.
성전사 스트레스 1이 매우 매우 중요할 거예요.
The creature fattens itself on your failures.
일부러 약한 공격을 준비.
자, 실례하겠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좀 할게요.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Impressive.
중독 안 걸리는 게 너무 좋다.
Well struck.
아, 또 걸렸어, 기절. 풀어야 돼. 그치? 아, 어? 죽을라고. 일부러 죽을라고 혈안이 되셨잖아. 한 턴 쉬어야지. 그래, 그래. 그거를 써주길 원했다. 이거겠죠? 됐습니다. 슬슬 잡죠?
Obliterated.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돌진! 아, 이런 스트레스 1이.
아, nice nice nice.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좋았다. 이거 얘가 선턴이면 연거리 사격으로 시작할 수도 있어서 이 되게 그 변동성이 좋은, 되게 그 확장성이 좋은 그런 파티 구성 같네, 느낌이.
Masterfully executed.
일단 분위기는 좋아요. 일단은요. 그렇지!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그렇지! 잘 돌아가는데?
The slow death, unforeseen, forgiving.
자, 여러분들은 노장신구로 가장 어두운 던전 1층을 돌고 있는 가장 어두운 고인물 포르킨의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채널 고정! 또 이거 일단 여기부터 잡아야겠죠? 아, 힐이 별로 맛있지 않습니다만은. 직원? 스트레스를. 아, 저거 표식 추뎀이어서 위험했죠. 기절도 안 걸리고요. 이역은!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잡을 수 있을 때 잡겠습니다.
Exposed to a killing blow.
아, 기절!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자, 더욱. <laughs> 에바! 오자마자 그냥 대놓고 섹스 섹스 하면 돼요, 안 돼요?
A devastating blow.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반갑습니다. 아, 똘치!
A decisive pummeling.
저거 봐. 어? 저 끔찍한 울음소리를 보라고.
A momentary abatement.
어? 어떤 시면에도 이런 울음소리가 나오지 않아. 뭐, 수엑스 막 이러고 있어. 수엑스 막 이러고.
막, 뭐, 수에스야, 이씨. 자, 스트레스 힐하기 매우 매우 좋은 환경이겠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1레벨 다트라 가지고 중독에 안 걸리기 때문에 일부러 이 상황을 위해서 중독 다트를 아껴놨지. 자, 만고강산 포아포아. 이 맹독 다트를 못 쓰는 상황. 이게 오히려 도움이 된다 이 말이지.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아, 치명타 띄우면 어떡할 거야. 돌꾼이 죽일 텐데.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노장신구. 이거는 아니, 이거 치자. 그래, 반격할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긴 되네요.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아, 근데 이거 그거가 안 돼가지고
The ground quakes.
확률이 안 돼가지고 출혈정 이거 약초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직원에서도 아무리 직원에 걸려도 아, 이 반격이 하나도 안 맞아. 이거 어떡하지? 직원? 아, 괜찮아, 이제. 직원? 괜찮아, 괜찮아. 치명타 아니야. 노장식은 너무 빡센 거 아님? 아, 근데 여기까지 오긴 왔어. 붕대 먹으면서 촥! 그것보다 빗나가는 게 무서워. 다른 건 모르겠는데 빗나가는 게 제일 무서운 것 같지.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지걱이 아니라 임마! 따라해봐라! 직건!
어? 원피스 안 봤어? 이 직원을 몰라 지금? 요새 지금 갓벨리에서 지금 CPG로 다시 나와가지고 막 니카랑 붙고 있고 개지랄하고 있는데 직원을 몰라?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직원을? 아, 몰라도 돼. 몰라도 돼. 그냥 하는 말이야. 또치! 아, 고기방패 더럽네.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아, 그렇지. 깔끔한 연골. 아, 더러운 실. 이거 비도도 꽤 괜찮은 수단이긴 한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기절 볼게요. 그래도 반격 깔끔하게 잘 맞고 있어서 좋기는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왔죠? Stalling 타임이죠? 원피스에 엄청난 떡밥풀이가 시작되고 있다고요?
A powerful blow.
뭐 그렇겠지. 이제 슬슬 그 종장이라며? 원피스 종장이라며요?
A singular strike.
아, 또 치명타야? 이러면 그냥 잡을래요?
A momentary abatement.
아, 심판 너무 세. 이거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중독이 안 걸리는 게 포인트라 볼 수 있어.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여기에서 힐해주면 노상 강도가 마무리하면 프로필.
따산!
Precision and power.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지금 여기 필드전을 잘 도는 비결은 1레벨 맹독 다트야. 1레벨 맹독 다트야. 이 비결을 잘 알아봐 줬으면 좋겠네. 돌치! 그리고 이거. 아, 직원 아프고요.
The match is struck.
이거는 이거부터.
A blazing star is born.
오, 잘 때렸다. 이러면 요걸로. 좋았죠? 영거리까지. 매우 깔끔하고 아름답고 좋은 심판각입니다. 정맥제. 보호가 분명히 걸릴 거거든요. 아, 힐이 걸리네요. 힐 걸리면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따얏! 그래, 성전사가 검도를 잘해야 돼. 돌치! 아, 왜? 데미지 왜 안 됨? 결국 직원한테 맞아버렸잖아. 자, 먼저 누가 죽었는지를 알아두는 게 좋아요.
The blood pumps.
일단 체력적으로 회복을 하고,
The limbs obey.
중독이 안 걸리는 게 중요한데 중독이 걸려서 그래도 일단 힐량은 납득할 정도고요. 왜? 나는 지금 제대로 싸우고 있다고?
The flesh is knit.
좋았고, 다음.
Soothed.
좋았고요.
Sedated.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이거
They can be beaten.
불을 끄라 키나 선주탭 나올 확률 똑같음. 이거 낄 필요는 없겠죠? 아, 야, 노장신구 영지지? 끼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됐고. 어째서? 됐다. 아, 저 3열 기절할걸.
How quickly the tide turns.
이 뻔히 기절할 거를 알고 있었는데.
Teetering on the brink, facing the abyss.
아, 이거 조금 매너 없을지도? 아, 매너 없을지도? 무슨 직원이야, 직원은. 적당히 직원 직원 해야 될 거 아니야. 적? 아, 못 잡은 거 봐. 잡았죠? 다행이네요. 저거 기절 확률 제법 높아서 무시할 게 아니기는 함.
Inspiration and improvement.
이거 기절 넣어놓고요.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아, 매너 없어. 그렇죠. 계속 매너 없게 기절이나 계속 걸어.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그나저나 다키스트 한 가지로 이렇게 하는데 게임사에서 광고 안 주냐고요? 모르겠는데?
Soothed.
뭐 그걸 누가 알아주겠어.
Sedated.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이거는 이렇게 합시다. 나 레드혹 입사하면
A momentary abatement.
밸런스 잘 잡을 수 있어.
나 레둑 입사하면 밸런스 진짜 잘 잡을 수 있어. 근데 그건 이제 디렉터가 돼야 되는 거라서 안 돼, 안 돼. 뭐, 이 처음 보는 녀석한테 디렉터를 뭘, 디렉터를 어찌 주겠냐고. 맞아, 아니야. 이 누가, 이 그냥 굴러온 그 불알 벅벅 긁는, 그런 애한테. 맞아, 아니야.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아, 치명타가, 아니, 뭐야. 공격이 맞질 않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짐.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자, 노장신구라서 명중률이 많이 떨어지는 바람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 땅, 이거 한 턴도 못 봐줘.
The blood quickens.
단 한 턴도 봐줄 수 없어. 얘 지금 위험해. 일단 오케이입니다. 단체라고
A momentary abatement.
잡아냈고, 어허, 깔끔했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위험했죠? 이 노상강도 가버릴 뻔했죠?
A moment of respite, a chance to steel oneself against the coming horrors.
그래도 캠프 칠 수 있을 때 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노장신구로 다크런을 플레이, 아니 다크런이래. 노장신구로 가장 어두운 던전을 클리어하는 Porkin의 꼬라지를 보시고 계십니다. 가보죠. 이거는 극약 처방으로 나중에 3D 버전 닥던 할 거냐고. 무슨 얘기야? 닥던 2를 얘기하는 거야? 무슨 3D를 얘기하는 거지? 아, 이거 연결 있어야 되는구나. 타르코프를 좀비 세상 파밍게? 그게 3D 닥던이야? 단체.
A momentary abatement.
어허, 나 성수 먹었다. 어허, 나 약초 먹었다. 널! 자, 약초 타이밍이죠? 다시 약초 먹으러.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다시금 약초. 다시금 성수와 약초.
Vigor is restored.
이러면 출혈이 안 걸리게 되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게 되신다 이 말이야. 이건 펀치! 잡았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어쩔 거야, 잡았다는데. 맞아 아니야?
Secrets and wonders can be found in the most tenebrous corners of this place.
자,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무난하게 장신구 없이 다키스트 던전 1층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레이널드 졸업하자마자 빛의 전사 버렸어. 나쁘지 않다.